이제 철을 다 구웠고요. 이제 다시 도구 업그레이드 해주겠습니다. 방패도 하나 만들어주고요. 이 정도면은 됐습니다. 돌곡괭이, 아니, 돌도끼는 사용하기 충분하고요. 이제 다이아 찾, 10명 감소했네요. 이제 다이아 찾으러 내려가 보겠습니다. 위에 막아주고요. 이제 심층암 나오고 이제 아래 뭔가 많이 펼쳐질 텐데 이거죠. 일단 저기 있는 저 8다이아부터 캐보러 가보겠습니다. 심층하면서 캐는 속도가 너무 느려요. 다곡을 쓰면은 그나마 좀 빨라지기 때문에 빨리빨리 가겠습니다. 저기 6다이아도 있기 때문에 바로 옆에 같이 캐주면 되고요. 다이아몬드, 이제 다이아몬드다. 발전과제 달성하고 레벨도 올려줍니다. <coughs> 6다이아가 아니라 5다이아인데 괜찮습니다. 이따가 피글린이랑도 거래할 것이기 때문에 금도 조금 캐주고요. 13개면은 지금 방어구 1개 정도 만들 수 있겠네요. 이제 다곡 만들어 주겠습니다. 도끼는 아직 돌도끼긴 한데 뭐 제작자 파괴할 거면 쓸 거니까 별로 크게 필요는 없어서 저기 좀비가 있으니 조심해주고요. 천둥이 치는데 많이 시끄러울 텐데 이 정도면 스켈레톤 말탄, 스켈레톤 소환 되겠네요. 밥 먹어주고 다시 이제 다이아가 채워졌으니까 다시 나무 가지고 막대기 만들어서 도끼 만들어주겠습니다. 맘 같아선 명령어로 weather clean 치고 싶지만 여기는 하드코어라서 명령어가 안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들어야 합니다. 인챈트를 거의 귀찮아서 안 하고 갈 거라 풀갑을 입어도 좀 많이 아플 수도 있어요. <coughs> 좌표 26이면 아직 더 들어갈 수 있네요. 철로 어차피 곡괭이만 만들었기 때문에 철 방어구 입어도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 철도 아직 14개 남았고요. 이제 만들었으니까 레깅스 만들어주고요. 이제 3방어 2방어 간도 3방어 2방어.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어야 투구할게요. 입고 나머지는 철로, 신발은 철로 맞춰주겠습니다.
양동이 2개 만들어주고요. 이제 파밍할 건 다 파밍했으니까 이제 올라가겠습니다. 이제 올라가겠습니다. 거의 올 다갑이라 이 정도면. 올라가는 과정은 잠깐 빠르게 컷! 컴퓨터가 먹었네요. 일시 중지가 안 되다니. 빠르게 컷 편집하겠습니다.